안녕하십니까, 부산아줌입니다. 오늘은 에어프라이어에서 통닭을 한번 구워 보려고 합니다. 준비물은요, 에어프라이어 하고요, 닭 한 마리하고 소금하고 후추면 되겠습니다. 먼저 에어프라이어 내솥에 종이 호일을 깝니다. 그리고는 닭에다가 소금을 뿌려줍니다. 소금을 적당량 뿌려주고요. 나중에 소금을 찍어서 먹으면 되기 때문에 적당량만 뿌려줍니다. 그리고 후추를 약간 뿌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에어프라이어 기계 속에서 백팔십 도에서 한 삼십 분 정도 구워내도록 하겠습니다. 속으로 들어갑니다. 넣고요. 이백 도에서 이백 도에서 삼십 분간 구워낸다고 타임을 맞춰놨습니다. 한 이십 분 정도 됐는데 한번 꺼내서 통닭을 보고요. 한번 뒤져줘야 될 것 같네. 꺼내 보겠습니다. 조금씩 익고 있는데 한번 비벼주도록 하겠습니다. 익어서 위쪽을 또 한 십 분 정도 시간을 두어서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돌아갑니다. 노릇노릇 통닭이 다 된 것 같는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에어프라이어에서 삼십 분하고 또 십 분을 더 줘서 닭 한 마리가 통닭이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도 만들어 보세요.